자, 휴지통에 대한 문제인데요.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휴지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휴지통 다들 잘 아시죠? 자, 파일이 있으면요, 이 파일을 가지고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를 해버리면은 그 파일은 휴지통으로 이동이 됩니다. 이 휴지통에 있는 그 파일을 다시 복원을 할 수가 또 있죠. 자, 그래서 휴지통 같은 경우에는 파일을 실수로 이제 삭제를 했을 때 복원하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그런 이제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삭제한 파일을 일시적으로 보관하는 장소를 휴지통이라 얘기를 하고요. 필요시에 복원이 가능하죠. 그래서 실수를 방지하기 위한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단순히 삭제를 했을 때는 휴지통으로 이동이 되지만 Shift 키를 누르고요, Delete 키를 같이 눌러버리면 이것은 완전 삭제가 됩니다. 완전 삭제. 휴지통으로 이동이 안 돼요. 복원 안 됩니다. 자, 그리고 휴지통에 있는 파일이 있죠. 휴지통에 있는 파일을 다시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를 해버리면 그때는 또 완전 삭제가 됩니다. 복원이 안 돼요. 자, Shift 키를 같이 누를 경우에는 완전 삭제가 된다는 것을 기억을 하십시오. 자, 그래서 폴더하고 파일, 뭐 폴더나 파일을 삭제하는 방법이 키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키보드에 있는 키를 이용을 해서 바로가기 키를 이용해서 Delete 키를 누르거나 Shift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를 할 수가 있고요. 특히 Shift Delete 키는 완전 삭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요, 나타나는 바로가기 메뉴에서 삭제 있죠. 삭제. 삭제 선택을 해도 됩니다. 자, 그리고 마우스를 이용을 해서 휴지통으로 드래그를 해도 됩니다. 자, 이거 꾹 눌러서 쭉 드래그해서 휴지통으로 옮기게 되면은 또 삭제가 되죠. 자, 복원하는 방법은요, 휴지통에서 되살리려는 파일을 선택을 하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후 복원 있죠. 복원을 실행하면은 원래의 위치에 복원이 됩니다. 휴지통에 있는 파일을 복원하기 전에는 실행할 수는 없습니다. 주의를 하십시오. 여러분들 실수로 휴지통에 있는 파일을 열어서 마치 탐색기에 있는 파일을 열듯이 더블 클릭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안 됩니다. 일단 삭제된 파일은요, 복원하고 난 뒤에 그 다음 실행을 해야 됩니다. 파일 복원이 불가능한 경우 말씀을 드릴게요. 플로피 디스크. 자, 플로피 디스크는 지금 사용하지 않습니다. 예전에 사용을 했던 저장 방식인데요. 이런 모양의 디스크를 보신 적 있습니까? 지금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플로피 디스크, A 드라이브라는 플로피 디스크가 있었고요. 그리고 USB 메모리, 네트워크 드라이브, 여기서 삭제한 파일들은 복원이 안 됩니다. USB 파일 있죠. USB 메모리를 열어서 파일을 삭제해버리면 그것은 휴지통으로 이동이 안 됩니다. 그리고 네트워크 드라이브라는 것은 여러분들 컴퓨터가 아니고요. 다른 사람의 컴퓨터 있죠. 그 컴퓨터에 있는 뭐 C 드라이브를 네트워크 드라이브로 지정을 하고요. 삭제를 했을 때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것은 여러분들 컴퓨터에 있는 파일이 아니잖아요.
자, 파일이나 폴더를 지울 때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Delete 키를 눌렀을 때, 자, 그리고 명령 프롬프트에서 이제 파일을 삭제하는 경우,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자, 시작 검색 상자에서 cmd라고 이제 엔터를 치면요, 이게 명령 프롬프트 창이 됩니다. 예전에 윈도우즈라는 운영체제가 나오기 전에 도스 모드를 얘기를 하는 건데요. 여기서 예전에는 마우스라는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키보드만 가지고 파일을 삭제를 했어요. 그러니까 delete해서 ABC 뭐 이런 파일 이름 주시고 뒤에 확장자 주시고 엔터 치면은 파일을 삭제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삭제를 하게 되면은 복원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삭제할 파일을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하여 바탕화면의 휴지통 아이콘으로 올려놓는 경우, 그러니까 Shift 키를 누르지 않고 마우스 클릭해서 쭉 드래그해서 그 휴지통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그냥 삭제가 되는데, Shift 키를 누르고 마우스로 클릭을 해서 쭉 드래그를 하잖아요. 완전 삭제됩니다. 자, 5번 하드디스크의 파일이나 폴더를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하면 휴지통에 넣어지며 휴지통 아이콘은 빈 휴지통에서 가득 찬 휴지통 아이콘으로 바뀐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차여 있죠. 휴지통이 만일 비워져 있다. 비워져 있는 상태에서 파일을 삭제를 하잖아요. 그러면 모양이 이렇게 아이콘이 바뀐다는 뜻입니다. 휴지통에 있는 항목은 사용자가 컴퓨터에서 영구적으로 삭제하기 전에는 휴지통에 그대로 있으며 사용자가 삭제를 취소하거나 원래 위치로 복원할 수 있다. 원래 위치로 복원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마다 휴지통의 크기를 다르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휴지통에서 오른쪽 버튼 클릭해서 속성 들어가시면요, 휴지통 속성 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C 드라이브, D 드라이브 이렇게 나오죠. 사용 가능한 공간이 표시가 되고요. 각각의 드라이브마다 이제 크기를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크기를 지정할 수 있고요. 물론 이제 그 자동으로 이제 설정이 됩니다. 자동으로 설정이 되고 사용자가 직접 또 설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파일을 휴지통에 버리지 않고 삭제할 때 바로 제거, 이것도 선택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휴지통을 사용하지 않겠다는 뜻이죠. 다음 중 휴지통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1번 플로피 디스크, USB 메모리, 네트워크상에서 삭제된 경우 휴지통에 보관되지 않고 영구적으로 삭제된다. 맞습니다. 하드디스크가 분할되어 있거나 컴퓨터에 여러 개의 하드디스크를 가지고 있는 경우 각 휴지통의 크기를 다르게 지정할 수 있다. 이것도 맞습니다. 휴지통 내에 보관된 파일은 바로 사용할 수 없다. 복원하고 난 뒤에 사용을 해야 됩니다. 4번 Shift Delete 키로 파일을 삭제하면 해당하는 파일이 휴지통에 일시적으로 저장되어 복원시킬 수 있다. 안 되죠. 완전 삭제, 영구적으로 삭제가 됩니다.